눈물의 모자가 시간의 모자에 대신이 된다는 건가? 응. 그러니까 시간 열차를 역주행시켜도 구연화 인코더는 할 수 있다는 것 같아. 모자 컴퓨터였던가? 그건 유노에게 의지하지 않으면 무리겠군. 유노는 믿어도 되지 않아? 요코에게 맡길게. 그것보다 내가 사라져도 너는 이제 괜찮을 것 같네. 불길한 소리는 하지마. 요코가 좋아하는 대로 하면 돼. 나는 거기에 따를 테니까. 그렇게 어, 들어도 고민되지만 조금 생각하게 해줘. 그리고 네가 얘기해줬던 애의 것 말인데 그 일이라면 나에게 맡겨줘. 하지만 방치해두는 건 위험해. 그 녀석은 애초에 괜찮아. 뭐 네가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나는 이제 아무것도 말하지 않을게. 고마워 차티. 달리아의 건이 정리됐다고는 하나 아직 어, 문제는 산더미같이 있어요. 마우리티어의 움직임도 신경 쓰이고요. 응, 요코, 왜 그러시나요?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이상한 아이군요. 빨리 나탈리에게 마리의 얘기를 하지 않으면. 어째서 요코 씨는 시간의 협관에서 흩어진 모두가 무사했다는 걸 알고 있었나요? 시계소녀가 모두를 죽일 리가 없다고 생각했으니까요. 뭔가 이유가 있는 건가요? 그 애는 상당히 비뚤어졌지만 모두를 위해 힘냈으니까. 시간 열차를 미래로 역주행시켰다는 건 누구도 슬프게 하고 싶지 않았다는 게 아닐까? 그렇군요. 그러니까 모두에게는 손을 대지 않을 거라고 왠지 모르게 생각했어. 분명 너무 상냥한 걸 거야, 그 아이는. 요코 씨도 상냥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상냥한 건 츠마메 짱에게 만이야. 정말 요코 씨도 참. 요코 지금부터 눈물의 세계를 습격하러 갈 거야. 시간의 모자에 대신할 게 없으면 현실 세계로 나갈 수 없으니까. 모자 컴퓨터는 어떡할래? 유노는 제니스가 있는 곳에 어, 가버렸고 제대로 준비는 했어. 우리들은 어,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것을 하지 않으면 안 돼. 응, 그것도 그렇네. 그런 연유로 나탈리 눈물의 세계까지 어, 날려보내줄래? 그런 연유로 라니요. 어, 제대로 어, 상세하게 어, 설명하세요. 기억에 대한 일은 나, 자, 제대로 설명해 주지 않았어? 눈물의 모자를 뺏는 거는 또 다른 얘기잖아요. 똑같은 얘기야. 바깥 세계에 나가는데 그것이 필요하니까야. 정말이지. 나탈리 부탁할게. 네네, 알겠어요. 그럼 날려보내드릴게요.
세계에 슬픔이 흘러넘쳐. 사라와티, 이 이상 슬픔이 늘어나면 눈물의 모자가 개안해버려. 기억이 돌아온 너도 슬픈 거야? 기억? 그럼 역시 이건 계속 잊고 있던 쪽이 좋았어? 너희들은 대체 너의 모자를 어, 빌려줬으면 해. 부탁해 사라와티. 너희들이 모자를 서로 어, 뺏고 있다는 거는 어, 알고 있었어. 이런 슬픈 일은 이제 그만둬. 그렇게 할 수는 없어. 사랑을 상처 입히고 얻는 것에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 이 이상 누군가를 슬프게 한다고 한다면 눈물의 관리인인 내가 상대를 해줄게. 사라와티, 누구도 울게 하지 않아. 그런 일 이 내가 허용하지 않아. 간다 사라와티. 어째서 이런. 내가 반드시 마지막에 모두를 어, 웃게 해줄게. 약속할게. 당신은 대체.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줘. 요코, 시간이 없어요. 슬슬 돌아가죠. 알겠어. 부탁해 나탈리. 모두를 어, 미소로. 그렇네. 누구도 울지 않는 것만으로는 어, 안 되는 걸지도 몰라. 하지만 이 세계는 너무나도 슬픔이 많아. 저기 나탈리, 조금 얘기할 게 있는데 이런 곳에 불러내고 어, 무슨 일이에요? 저기 말이야, 그게 법의 모자의 일 말인데 말이야. 저희 모자가 왜, 왜죠? 중요한 일이야. 뭐를 당연하다는 것처럼 말하고 있는 건가요? 혹시 말이야. 혹시 얘기인데 말이야. 혹시 나탈리의 모자와 맞바꿔서 모두가 살 수 있는 얘기가 있다면 말이야. 그거 구체적으로 무슨 상황이에요? 모든 모자가 사라지고 창조의 고통이 없어지는 상황. 창조의 고통에 대한 건 어디서 알, 알게 된 거죠? 그게 자물쇠 모자인가요? 그게 아니면 겨, 결말을 아는 능력. 하, 솔직히 말해서 당신의 힘은 완전히 어, 믿고 있지 않았는데 설마 이런.
내 얘기가 달아오는 중에 어, 실례할게요. 마우리티어, 몇 번이나 이런 타이밍에 오는 건가? 조금 이상한데 이 아이. 후견인 선발은 깨, 깨보셨는데 어, 아직 어슬렁어슬렁 다니시는 건가요? 후견인은 이미 결정했으니까 아무 문제도 없어요. 그럼 뭐하러 오신 건가요? 두 사람이서 수상한 얘기를 하니까 어, 무심코 와버렸어요. 그런데 당신 누구죠? 마리짱의 얼굴 잊었나요? 그 인형은 어떻게 된 걸까요? 무슨 얘기죠? 아 그래, 확실히 마우리티어는 두 사람이서 움직이고 있었던가? 그럼 이 아이가 나탈리의 모자야. 사람의 얼굴을 잇는 신뢰스러운 아이는 마리짱이 어, 벌을 내리겠어요. 모자가, 나탈리 모자는 압수예요. 그럼 다시 봐요. 기다리세요. 어째서? 어째서요? 나탈리의 모자가 나탈리로부터 모자를 뺏는 거지? 아, 아니, 잠깐 기다려. 뭔가 이상해. 모자가 스스로 어, 떨어진다는 거는, 거는 나탈리의 얘기는 뭔가 복잡하니까 머릿속이 뒤엉켜서 위험해. 아, 아차차. 무심코 입 밖으로 내버렸어. 요코. 뭐, 뭔가요? 굿잡이에요. 에? 그래. 그 애가 나의 모자라고 가정하면 많은 얘기가 앞뒤가 맞아 들어가요. 마치 감시하고 있었던 것 같은 타이밍에 나타나는 것도, 그게 모자의 화재라는 것도, 게다가 인형의 상처의 위치가 다른 것도, 아까 전에 모자를 빼앗긴 감촉이 마치 자신의 의사로 나로부터 모자가 떨어져 나갔던 것 같은 느낌이었던 것도, 아니 정확히는 그의 몸을 나의 모자가 움직이고 있었던 거죠. 그럼 꿈의 세계에 있던 그 애는 꿈의 모자가 움직이고 있다는 거? 그렇다는 건 모자끼리 어딘가에서 공격하고 있다는 건가? 아니, 아직 결론을 내는 건 시기상조예요. 가정의 단계에서 어, 둬야겠어요. 엄청난 기세로 어, 사고를 하고 있어. 설마 요코 그 일순간에 여기까지 가설을 세웠다는 건가요? 이 무슨 무서운 아이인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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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오해는 위험해. 요코 씨는 머리를 쓰는 건 약하다고. 이건 이제 인정할 수밖에 없겠군요. 어, 어쨌든 마우리티어를 쫓아가자. 알겠어요.